가, 가, 가 물어보지 말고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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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돌아보지 말고 가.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. 어떻게 지났는지 뭐라며 살아왔는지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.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이제라도 정신 붙잡아 매고 가. 가, 가, 가 물어보지 말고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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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돌아보지 말고 가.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. 어떻게 지났는지 뭐라며 살아왔는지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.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이제라도 정신 붙잡아 매고 가. 가, 가, 가 물어보지 말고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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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돌아보지 말고 가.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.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. 자, 과거는 역사이고 미래는 미스터리. 오늘은 선물. 오늘을 열심히 살자. 자, 우리 이 노래를 부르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이 세상에서 가장 맛없는 라면이 뭔 줄 알아요? 뭐뭇을 했더라면, 내가 그때 그렇게 했더라면, 이 맛이, 이 라면이 제일 맛없는 라면이야. 응? 그러니까 과거를 후회한들 뭐 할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이제부터라면 잘할 수 있어. 예, 앞으로 이제부터라면 나는 더 잘할 수 있어. 바로 가가가가 바로 그런 뜻입니다. 자, 여러분 가, 가, 가 세 번 나오죠? 스타카토로 끊어주되 여기 봐요. 무자르지 가, 가, 가 이렇게 부르면 되겠어 안 되겠어?
안 돼.
안 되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? 손 좀 먹죠. 치고 빠져. 가, 가, 가 이렇게 해야 돼. 밀당을 잘해야 돼. 가, 가, 가 자르지 마. 치고 빠져. 가, 가, 가. 봐봐. 근데 요만큼, 요만큼, 요만큼이야. 점점 세게. 시작. 가, 가, 가. 이렇게. 물어보지 말고 가. 뭐. 자, 네 개로 음표가 묶여있다. 그러면 어떻게 해라?
첫박 세 개.
그렇지. 아이고, 이제 아주들 잘하세요. 자, 준비. 손 좀. 자, 치고 빠지기 시작. 가, 가, 가. 점점 세게. 그 다음 물어보지 말고 가. 예, 여기까지 한 호흡으로 오는 거예요. 근데 물어 액센트, 첫박에 액센트 말고 가. 중간에 끊지 말고 끊어질 듯 이어지게. 또 한번 나온다. 손 주먹 쥐고. 예, 어디 가실 것이요? 아, 짧게 짧게 끊으면서 시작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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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이러지 말고 처음엔 소리가 크지 않아. 끊기만 하면 돼. 가, 가, 가. 물어보지 말고 가. 됐어요?
네.
다음. 그냥 그렇게. 이걸 잘해야 돼. 시작. 그냥 그렇게. 짧게 쉬고 흘러간 시간들. 셋 있다는 표 첫박 액센트. 흘러간 시간들. 다음 아쉬워 말고 따단 따단 따단.
따단 딴 이걸 잘 리듬을 살려줘야 돼. 시작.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. 웃지 말래도 웃음이 나오네. 왜냐면 끊어질 때 이어 하려니까 거기 그 맛을 살려야 돼. 톡 여기 액센트. 돌아보지 말고 가. <laughs> 여기를 끊어질 듯 이어지게 되겠어요? 자, 그러면 여기까지가 노래 후렴 부분이야. 뒤에 또 나온다 이 말씀. 그래서 요 앞부분에 후렴 부분을 앞부분으로 빼버렸어. 응? 한번 소리 지르고 가겠다 이거지. 그러니까 <laughs> 노래가 이거 어렵지 않게 금방 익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여기까지 전반 파트 한번 가보겠습니다. 준비. 주먹 쥐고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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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 빠지게 시작. 가, 가, 가 물어보지 말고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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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돌아보지 말고 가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따닥 따닥 따 돌아보지 말고 가. 중간 파트 넘어갑니다. 어떻게 지났는지 뭐라며 살아왔는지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. 박수. 아유, 잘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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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자, 이게 중반 파트를 잘해야 돼. 여기는 약간 타령조로, 응? 민요가라. 어떻게 지난, 예, 여기 찾아가야지. 예. 자, 아랫줄 시작. 어떻게 치, 개치, 개치 연결. 딴, 딴, 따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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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시작. 어떻게 지났는지 뭐라며 살아왔는지 뭘 월에 세디 따름표 액센트 뭘 숨 한번 쉬고 시작. 뭐라며 살아와 네 개 엮어놓으면 첫방에 액센트 시작. 뭐라며 살아왔는지. 다음 또 나오네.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시작. 정 따당 따단 따다단 딴 시작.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. 아, 액센트 시작. 아쉬움 남겠지. 아이고 잘했지. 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후렴이 아니라 이제 마지막 파트만 남은 기요. 알겠죠? 아직도 여기가 지금 중반에 좀 소리를 이제 줄여주는 파트요. 네? 자, 여기까지 연결 한번 해볼게요. 준비.
어떻게 지났는지 뭐라며 살아왔는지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. 연결해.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이제라도 정신 붙잡아 매고 가. 박수. 이제 뭐 다 배웠다는 걸 아시겠죠? 네. 아직도 요거 한번 파트 가볼게요. 아직도 갈 길이 따다 올라갔다 내려와. 시작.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. 시작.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. 자, 액센트를 셋 잇단음표에도 땅 치는 것만 액센트가 아니더라. 잘 소리 지르지 않고 살짝 끊어주는 것만도 액센트. 아무도 모르 아 이게 아니라 아무 딱 끊기만 해도 액센트가 가는 거야. 시작. 아무도 모르는 길을. 다음 아랫줄 이제라도 청 아랫배 주고 이제라도 청 으정 으정 으자를 넣어줘야 압력을 높였다 탁 터뜨릴 수 있어. 시작. 이제라도 청 옳지. 시작. 이제라도 정신 붙잡아 매고 한 호흡으로 오세요. 다 배웠죠요. 준비. 치고 빠지기를 잘해요. 치고 빠지고 잽을 잘 날려야 돼. 준비. 하나 둘 시작. 가, 가, 가. 물어보지 말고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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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돌아보지 말고 가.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. 어떻게 지났는지 뭐라며 살아왔는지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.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이제라도 정신 붙잡아 매고 가. 좋다. 이제부터라면 우리는 잘 살 수 있어. 알겠죠? 과거만 바라보지 마시고 앞을 향해서 전진 전진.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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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 샤 샤 샤. 잽을 잘 날려야 돼. 밀당. 가, 가, 가 물어보지 말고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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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돌아보지 말고 가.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. 헤이. 어떻게 지났는지 뭐라며 살았는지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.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이제라도 정신 붙잡아 매고 가. 한 번 더 해. 가, 가, 가 물어보지 말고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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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돌아보지 말고 가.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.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.